안녕하세요. 네, 2024년 강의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방 임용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는 강의에 조금 변화가 있어서 이번에는 실용 중국어 강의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용 중국어 강의 설명을 들으시려면은 다른 그 아까 설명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이 부분은 실용 중국어에 대한 강의입니다. 자, 요 부분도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자, 내년에는 임용 강의와 실용 중국어 강의, 예, 이렇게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자, 임용 강의에 대한 설명은 금방 말씀드렸고, 실용 중국어는 1, 2월부터 현강만 제공되는데, 메디컬 중국어, 관광 중국어, 비즈니스 실용 중국어. 자, 메디컬 중국어는 초중급, 관광 중국어 초중급, 비즈니스 중국어는 중고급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는 뭐 임용 강의를 쭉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대학교, 그 다음에 이제 대만에 있으면서 10년 거주하면서 현지 회사 근무, 대사관 근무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는 나지 않았는데 성형외과 메디컬 중국어 강의, 그 다음에 일반 비즈니스 강의, 뭐 그런 것들은 요청이 들어왔을 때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료 제일 끝에 보시면은 이제 실용 중국어에 대한 그 강의 설명이 한 장짜리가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보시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디컬 중국어 초중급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대상은 꼭 뭐 임용공부를 준비한 그동안 저 강의를 들었던 분이 아니어도 좋고, 예, 그 다음에 포함되어도 좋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이게 전체적으로 오픈이 되는 강의입니다. 자, 메디컬 중국어는 그러니까 초중급인데 병원, 특히 이제 성형외과라든가 한중 의료 교류 뭐 이렇게 그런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 혹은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예, 강의를 합니다. 주로 이제 기본 어휘와 회화 위주로 강의를 예, 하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실용 중국어는 중고급인데 비즈니스 업무 회화, 협상 중국어 회화, 중국 문화, 이제 우리가 뭐 협상을 할 때 꼭 중국어 회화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일정한 어떤 문화 부분도 알고 협상에 들어가야 될 상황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문화 부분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주요 비즈니스는 우리나라와 한중 관계에서 화장품이 많고 자동차, 식품, 뭐 그 외 생활용품 이런 게 많죠, 그죠? 만약에 뭐 들으시는 분들이 뭐 요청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그 부분의 협상에 대한 어휘와 내용을 조금 더 추가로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주요하게 우리나라 한중 관계에서 많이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을, 예, 해서 이런 부분은 아마 프린트로 제공이 되고, 그러니까 기본 교재가 있지만은 프린트로 제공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관광 중국어는 이것도 이제 초급부터 하지만은 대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주요 관광, 우리가 뭐 중국에서 손님이 관광 단체가 왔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 K-팝 소개하고 싶죠, 그죠? 우리나라 문화, 역사 이런 거 소개하고 싶죠. 예. 그런데 막상 소개하려면은 뭐 어휘만 동동 뜬다라든가 어휘도 생각이 안 난다라든가 뭐 그런 경우 많죠, 그죠? 그래서 K-팝, 뭐 역사, 문화, 유적지, 음식, 병원 뭐 이런 거와 관련된 어휘와 관련 회화, 그 다음에 이제 기초, 기본적인 회화, 자, 요렇게 이루어지는데, 제가 이제 강의를 쭉 해보면은 중국어를 하는 많은 분들은 사실 발음이 안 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발음이 잘 되면은 들으면 굉장히 유창하다. 그다음 빨리 유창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데, 발음이 뭔가 말을 하는데 발음이 안 되면 굉장히 듣기가 거북하고 잘한다라고 보기가 어렵죠. 그죠? 네, 그래서 모든 수업에는 발음 교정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발음 교정을 철저히 하기 때문에 발음에 자신이 없다. 예, 발음이 나는 늘 불안하다 하는 분들이 발음 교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요거는 일반인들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시간도 길지 않아요. 90분씩. 자, 그래서 화요일 날 메디컬 중국어 저녁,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요거는 좀 낮 시간 돼 있죠, 그죠? 관광 중국어 3시부터 4시 반, 그 다음 비즈니스 중국어는 저녁, 예, 요렇게 개강은 1월 둘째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같이 한번 열심히 해보기를 권합니다. 네, 감사합니다.